안녕하십니까. 친환경 선박 해기사 자격 기준 및 교육 현황에 대해서 금일 발표를 진행할 한국해양수산연수원 유형수 교수입니다. 먼저 이렇게 교육과 인력 확보에 대한 주제로 좋은 소통의 장을 마련해 주신 MACNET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선에서 교육을 담당하는 실무자로서 선사, 관리사, 그리고 교육생들로부터 많은 질문과 의견을 받아왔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까지 수렴한 다양한 의견을 전달드리고 정부와 관련 기관에서 신중한 검토가 진행되어 여러 문제점들이 해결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관련 규정, 선박 현황, 교육 현황, 자격 기준, 그리고 향후 과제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관련 규정입니다. 예, 친환경 선박 관련 국내 규-, 규정이 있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환경 친화적 선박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한 법률, 약칭 친환경 선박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에는 다섯 가지의 환경 친화적 선박의 종류에 대하여 해양오염 저감장치 설치 선박, 액화천연가스를 동력원으로 사용하는 선박, 전기 추진 선박, 하이브리드 선박, 그리고 연료전지 추진 선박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법에 의거하여 많은 관공선, 공공기관 선박들이 친환경 선박 컨셉을 적용한 선박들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예, 외국의 경우 가스 또는 저인화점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을 대상으로 아이지에프 코드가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자로 발효되었습니다. 솔라스 이 다시 일 장의 오십육, 오십칠 규칙의 저인화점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 그에 대한 요구사항에 관한 내용으로 가스 또는 저인화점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 건조 시 적용해야 하는 다양한 기준들을 담고 있습니다. 적용 대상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이후 계약되는 선박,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 이후 용골 거치 선박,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인도되는 선박에 아이지에프 코드가 적용이 됩니다. 아이지에프 코드와 함께 선원의 훈련, 자격증명 및 당직 근무의 기준에 관한 국제협약인 에스티씨더블유가 개정되어 오 장 삼 규칙이 신설되었으며, 이는 아이지에프 코드를 적용한 선박에 승선하는 승무원들의 최소 자격 기준 및 교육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훈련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을 담고 있는 아이엠오 모드코스 칠 점 일삼, 칠 점 일사도 이천이십 년 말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아이지에프 코드가 국내 규정에 반영이 된 것이 바로 저인화점 연료 추진 선박 기준입니다. 아이지에프 코드 내용 대부분을 담고 있으며 여기서 말하는 저인화점 연료란 인화점이 육십 도 미만의 연료가 대상이 됩니다. 이 기준의 백이십 조 선원의 자격에는 선사는 가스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에 탑승하는 선원들이 적합한 능력을 갖추기 위한 훈련을 완료했는지 확인해야 하고, 선원의 훈련, 자격증명 및 당직 근무의 기준에 관한 국제협약, 즉 에스티씨더블유에 명시된 규정에 적합한지 확인해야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선원법 시행규칙에는 에스티씨 협약 제오 장 삼 규칙이 반영된 승무 자격증 발급 조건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선원법 시행규칙에 대해서는 나중에 보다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예정이고, 어, 지금 보여드린 자료는, 아, 선원법 제육십사 조 제육 조의 육십사 조 제육 항의 가스 또는 저인화점 연료, 즉 인화점이 육십 도 미만인 연료에 대해서, 어, 가스 연료 등 추진 선박이라고 규정을 하고, 어, 자격 요격을 갖춘 선원을 승무시켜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선원법 시행규칙 제사십이 조의 이가, 어, 신설이 되었고, 가스 연료 추진 선박 승무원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승무 자격증 발급 기준에 대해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사항에 대해서는 주 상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고, 앞서 말씀드린, 어, 선원법, 선박, 선원법, 그리고 선원법 시행규칙, 저인화점 연료 추진 선박 기준에 아이지에프 코드 적용 선박에 대한 내용에 대한 명칭이 다소 좀 상이하게 적용된 부분이 있어서 차후에 검토를 해서 명칭의 통일이, 통일이 필요하지 않을까, 예, 건의드립니다. 예, 다음은 선박 현황입니다. 예, 세계 최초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은 지금 보시는, 아, 사진과 같이 이천, 이천 년도에 노르웨이에서 나온 카페리선입니다. 예, 이 선박을 필두로 해서 이제 현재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은, 예, 엘엔지 운반선을 포함해서 약 이백육십오 척이 운항 중에 있고, 엘엔지 운반선을 제외하고는 약 이백구십 척이 운항 중에 있습니다. 앞서, 어, 발표해 주신 내용분하고 아마 자료가 달라서 조금 상이한 것 같은데, 이 자료의 기준은, 예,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발표한 클락슨 레포트의 자료를 인용을 했습니다. 예, 이, 이백구십 척의 지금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 중에 페리 선박이 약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뒤를 이어서 탱커선이 이십일 퍼센트로 그다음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육백사십 척이 건조 예정으로 있으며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은, 어, 보시다시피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있습니다.
예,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 보유 선사 현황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 보시면, 예, top 이십 owners 그리고, 어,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까지의 랭크에 대한 자료입니다. 예, 국적 선사가 두 선사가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열 척의 현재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으로 운항 중인 시노코 머천트, 즉 상금 상선이 십사 위에 랭크되어 있고, 지금 H라인이 이십일 위에 랭크가 되어 있어 총 여덟 척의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예, 국내 현황입니다. 예, 아시아 최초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인 에코노리호가 이천십삼 년에 건조돼서 운항을 하고 있으며, 이 선박은 발전기 엔진이 이중 연료기관이고 전기를 생산해서 모터를 가동하는 전기 추진 방식의 선박입니다. 예, 일신해운의 그린 아이리스호는 국내 최초 엘엔지 연료 추진 상선이며 이천십칠 년에 건조되어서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세계 최초 고망간강 엘엔지 저장 탱크를 적용한 선박이며 동해와 광양을 오가며 석회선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사진은 국내 최초 엘엔지 연료 추진 관공선인 해양환경공단의 청화 이 호입니다. 항만을 청소하는 청항선이고 이천십구 년도에 건조되어서 운항을 시작했으며 앞으로 세 척의 더 청항선이 추가 건조될 예정입니다. 예, 다음은 국내 최초 엘엔지 연료 추진 예인선인 송도호입니다. 현재 해, 아, 이천이십일 년 건조가 되어서 운항 중에 있으며 앞으로 항만의 대질 향상을 위해 예인선의 엘엔지 추진 선박 전환은 계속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엘엔지 연료 추진 국가어업 지도선입니다. 현재 해양수산부 어업관리단에서 총 세 척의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이 건조될 예정으로 있고 이천이십오 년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처음으로 국적선사의 외항 벌크선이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으로 건조되었습니다. H라인의 에코와 그린호가 함께 명명식을 가지고 취항했으며 당시 명명식 행사에 국무총리가 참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두 척이 운항 시작했고 올해 두 척이 추가 운항할 예정이며 앞으로 네 척이 더 건조돼서 총 여덟 척이 운항할 예정입니다. 예, 다음은 장금상선의 퍼시픽 시리즈 선박입니다. 아프라막스 사이즈의 브이엘씨씨 선박이고 총 열 척의 선박이 삼성중공업에 건조되어서 현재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교육기관의 실습선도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으로 건조가 되고 있습니다. 사진에 경상국립대학교의 실습선뿐만 아니라 전남대학교의 실습선이 현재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으로 건조 중에 있으며 앞으로 신조가 될 타 교육기관의 실습선의 경우에도 엘엔지 연료 추진 시스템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취항한 에코누리호부터 최근에 운항을 시작한 퍼시픽 시리즈까지 대표적인 선박 여섯 척을 대상으로 제원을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선박 종류에 따라 연료, 연료 탱크의 위치, 탱크 용량, 기관 형식, 추진 형식, 그리고 연료 공급 압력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 현황은 국내 항해를 하는 선박이 국제 항해를 하는 선박보다 더 많은 상황입니다. 친환경 선박법에 따라 관공선, 공공기관 선박을 중심으로 다양한 중소형 선박들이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으로 건조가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확대될 예정입니다. 국제 항해를 하는 선박의 경우 신조선에 스크러버를 적용할지, 엘엔지 연료 추진 시스템을 적용할지 아니면 추후 암모니아 추진 시스템을 적용 가능한 암모니아 레디 선박으로 건조할지 선주들의 신중한 검토가, 검토가 진행되고 있고, 최근 급격한 엘엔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 도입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교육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의 경우 다양한 교육기관에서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교육을 진행하고 있었으며 연수원 교원들이 직접 교육을 이수한 두 국가의 교육 진행 현황입니다. 먼저 벨기에 교육기관인 비아이엠에서 진행하는 아이지에프 Combined Training Course 오 일 과정이 있습니다. 교육비는 천오백 유로로 약 금일 환율 시점 기준으로 약 이백만 원 정도 되고요. 현재 연수원의 교육비가 오 일 기준으로 약 오십만 원 정도이니 네 배 더 비싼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핀란드의 교육기관인 아보아말의 경우에도 아이지에프 코드 Basic과 Advanced를 묶어서 오 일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교육비는 이천 유로로 한화로 약 이백오십, 육십만 원의 교육비를 받고 있습니다. 두 과정 모두 엘엔지 bunkering 모의 훈련은 별도의 교육과정으로 분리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은 이천이십 년 시월 가스연료 추진선박 기초 및 직무교육을 개설하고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씨더블유 코드 A 내용과 아이엠오 모드 코스 칠 점 일삼, 칠 점 일사의 내용을 바탕으로 교육 내용을 구성하고 외국의 교육과정 일수와 동일하게 기초교육 이틀, 직무교육 삼 일로 기간을 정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삼백오십 명이 이수를 하였고 매년 교육 횟수를 증가하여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현재 에스티씨더블유 내용에는 있지만 국내법에 적용이 되어 있지 않은 모의 연료 수급 훈련 관련 내용이 이번 팔월 선원법 시행규칙 개정 시 반영이 되어 모의 연료 수급 훈련을 받게 되면 이제 교육생들은 삼 회의 연료 수급 작업 중 이 회를 대체 가능하게 될 예정입니다.
예, 저희 연수원은 교육의 질 향상을 시키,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외국의 관련 교육들을 이수해서 교육 과정에 반영하였고, 엘엔지, 엘피지 선박에서 많은 경험이 있는 교원들이 교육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에 방문해서 bunkering 작업도 직접 참관하고 현장의 생생한 내용을 교육에 반영하고자 교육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외국의 아이지에프 코드 트레이닝 코스 벨기에, 핀란드 교육을 이수를 했고, bunkering training course 스페인에서 있었던 교육, 그 다음에 벙커지, bunkering simulator training course도 러시아에 가서 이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일신 그린 아이리스호, 정화 이 호, 퍼시픽 사파이어호에 방선도 하고 실제 bunkering 작업도 참관을 예, 했습니다. 기초교육의 경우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까지 총 십오 회가 진행되었고 이백십오 명이 이수를 하였습니다. 작년에 관련 기관의 적극적인 교육 홍보를 진행하여 국제 및 국내 항해를 하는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의 많은 승무원들이 교수를, 교육을 이수했습니다. 국내 항해를 하는 선박의 선원들의 경우 본인들이 교육 대상이 맞는지 아닌지에 대한 문의가 많았고, 연수원이 교육기관이다 보니 명확한 교육 대상 여부에 대한 확답은 하기 힘들었지만 저인화점 연료 추진 선박 기준 제백오십이 조를 안내하고 연료, 엘엔지 연료의 위험성을 설명해서 선박과 선원의 안전을 위해 교육의 필요성을 설명드려 교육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예, 직무교육은 현재까지 총 십일 회 시행하였고 백사십 명이 이수를 하였습니다. 직무교육의 경우 선장, 기관장, 기관사관 직책에 해당하는 선원들이 대상이나 해당 직책을 맡지 않는 경우에도 교육생들이 원해서 기초교육 이수자들이 직무교육에 많이 참여를 하였습니다. 기초교육만 이수하면 직무교육을 이수하는데 제한이 없다 보니까 직무교육까지 함께 듣는 경우가 많았고, 외국의 경우에도 직책에 상관없이 베이직, 어드밴스드를 모두 이수하는 경향이 어, 많았습니다. 이는 에스티씨더블유 상에는 선장, 기관사관 및 아이지에프 코드 적용 선박에서 연료를 사용하는 업무에 관련이 있는 모든 선원이 대상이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교육 대상자를 확대 해석해서 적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국내 이수 현황에 대한 교육 참여 기관입니다. 그래서 국제항해라는, 어, 이제 선박을 소유한 에이치라인, 그리고 장금상선, 케이에스에스 해운, 그리고 기타 개인 송출을 나가시는 분들이 참여를 했고요. 국내 항해 같은 경우에는 인천항만공사, 일신해운, 한국가스해운, 해양환경공단, 전남대, 경상대 등 이제 국내 항해라는 선박의 소유 기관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타로 어, 선원뿐만 아니라 공무감독, 감리감독관, 시운저 관련 업체, 교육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이 교육에 참여하셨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아이지씨 코드 적용 선박, 즉 액화가스 탱크와 아이지에프 코드 적용 선박, 즉 가스연료 추진 선박의 교육 이수에 대하여 문의를 주셔서 이번 기회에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가스연료 추진 선박 직무 교육을 받기 위해서 한 달 승선과 세 번의 bunkering을 해야 접수가 가능한 게 아닌가라는 문의를 참 많이 주시는데, 그 사항은 교육 이수에 대한 것이 아니고 승무 자격증 발급 기관에서 확인하는 사항이며 교육을 이수하는 데 있어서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 아닙니다. 액화가스 탱크 교육의 경우 직무 교육을 듣기 위해서는 기초교육을 이수하고 삼 개월 승선 경력을 확인 후 직무교육 신청이 가능하다 보니 혼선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스연료 추진 선박의 경우 직무교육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기초교육만 이수하면 되고, 승선에 필요한 승무 자격증 발급은 면허 발급 기관인 해양수산, 아, 해양, 그 항만청에서 한 달 이상의 승선과 세 번의 bunkering 수행을 확인하고 발급을 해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연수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기타 친환경 선박 관련 교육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중공업을 대상으로 하는 조선해양 엘엔지 추진 선박 실무 교육과 올해 개설된 선박 대기오염 규제 대응 및 친환경 연료 시스템 교육이 아주, 어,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중공업에서 교육에 들으시는 분들이 아주 만족도가 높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아이엠오 대응 업무를 하고 계신 한국선급 김혜준 수석 검사원을 초빙해서 예, 교육을, 어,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이 증가함에 따라 엘엔지 벙커링 인프라 확대 및 벙커링 전문가 양성을 위해서 엘엔지 벙커링 종사자 교육도 개발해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교육에도 한국선급의 김종민 박사를 초빙해서 교육의 전문성을 살리고, 그리고 선박해양플랜트 연구소인 크리소와 함께 교육개발 연구를 진행하여 계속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선박관리사와 중공업의 요청을 받아 아이지에프 코드 적용 선박에 승선하는 외국인 선원에 대한 교육과정도 개설하였고, 삼성중공업, 한국선급과 같이 한국조선소의 선박을 발주하는 외국 선주에게 홍보하여 교육 수요를, 교육 수요를 앞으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 세미나를, 이 세미나를 보시는 국내 선박관리사에서도 외국인 선원의 교육을 연수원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 선원 확보 업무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앞서 설명드린 엘엔지 벙커링 종사자 교육이, 어, 진행되고 있어서 좀, 어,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작년 구월에 시범 교육을 시작했고 올해 오백십이 엔 규모의 벙커링 선박 종사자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참여를 해서 국내 최초 엘엔지 연료 추진 선박을 대상으로 ship to ship, 즉 선박 대 선박 벙커링 실증 작업이 유월 말에 성공적으로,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연수원에서 이번에 도입한 엘엔지 bunkering 시뮬레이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교육 시작 시 bunkering 시뮬레이터가 없어 에스티씨더블유에는 언급되어 있지만 국내법, 국내법에 해당 내용이 빠져 있으며 안타깝지만 이전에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bunkering 이외에 면제에 해당되지 예, 않는 상황입니다. 다소 늦었지만 이번 bunkering 시뮬레이터를 도입해서 선원법 시행규칙이 개정되면 예, 교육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럽 교육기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뮬레이터이며 아이엠오 모델 코스 칠 점 일삼, 칠 점 일사에 따라 내용이 구성되었다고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시뮬레이터 교육 개설 관련 선사 관계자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연수원에 전달되고 있고 관련 과정 책임교수와 해당 부서가 잘 검토해서 예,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다음은 자격 기준입니다. 예, 보시는 내용은 선원법 시행규칙 제사십이 조의 이 내용이며 기초 승무자격증 발급 기준, 상급 승무자격증 발급 기준, 승무자격증의 유효기간, 유효기간의 연장에 대한 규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예, 기초 가스연료 추진 선박 승무 자격증 어, 발급 기준은 일단 교육을 이수하시면 바로 승무 자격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예, 액화가스 탱커 승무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신 경우에도 발급 가능하고요. 상급 승, 상급가스 어, 연료 추진 선박 승무 자격증 발급 기준이 이제 다소 이제 좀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있습니다. 예, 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 차트, 다음 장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승무 자격증 발급 위한 교육 대상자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초교육 대상자는 선원법 시행규칙 별표 이에, 어, 이와 선박직원법 시행규칙 별표 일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간단히 정리하자면 기초교육 대상자는 전 승무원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직무교육 대상자는 어, 선박직원법 시행규칙 별표 일에 명시가 되어 있고 선장, 기관장, 기관사관으로서 승무하는 사람은 사람으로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기초교육만 이수하시면 직무교육은 누구나 이수하실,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이 정부에서 발급하는 승무자격증, 즉 씨오피입니다. Certificate of Proficiency라고 해서 예, 지금 가스, 기초 가스연료 주인 선박 승무자격증과 상급 가스연료 주인 선박 승무자격증이 예, 이런 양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원법 시행규칙 별지 제십육 호 서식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국제항해를 하는 선박의 선원 구성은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집니다.
H라인의 경우 에이치엘 에코 그린호를 운항하기 위해 선원을 구성할 당시 대부분의 선원을 아이씨씨 코드 적용 선박인 엘엔지 운반선 경력자로 구성하여 별도의 교육이나 자격 요건 만족 없이 상급 가스 연료 추진 선박 승무 자격증을 정부로부터 발급받아 선박을 인수하고 운항했습니다. 반면에 아이씨씨 코드 적용 선박 경력자를 확보하기 힘든 선사의 경우 교육 이수는 문제없지만 승무 자격증을 발급받기 위한 조건인 일 개월 이상 승선과 삼 회 이상 벙커링 수행 경험을 만족하기 위해 많은 애로사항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상급 승무 자격증, 아, 발급 기준 관련해서 아이지에프 코드 적용 선박에서 한 달 이상 승선 및 삼 회 이상 연료 수급 작업이 증빙되어야 되는데, 지금 선박에 승선을 해야 상급 승무 자격증 발급 요건인 한 달 승선과 세 번의 벙커링 작업을 수행을 할 수 있는데, 선장, 기관장, 기관사관의 경우 처음부터 상급 승무 자격증을 발급받아야 승선이 가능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기초 승무 자격증만 있으면 되는 직책으로 승선해서 발급 요건을 만족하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발급 요건을 어떻게 해서든 만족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향후 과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 현재 국내항이라는 선박의 경우 선원 수적 공인 시 자격 요건을 확인하여 승선을, 아, 국제항이라 하는 선박의 경우 선원 수적 공인 시 자격 요건을 확인하여 승선을 허락하지만, 국내항이라는 선박의 경우 선원의 자격 여부를 별도로 확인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국내항이라는 엘엔지 연료 주인 선박 승무원들은 교육 이수를 하지 않더라도 선박의 승선 근무가 가능한데 본인들이 굳이 교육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선원법 제육십사 조와 저인하점 연료 주인 선박 기준에 선박 소유자가 선원의 자격 여부를 확인하라는 내용이 있으니 이에 대하여 국내항이라는 선박 승무원의 교육 대상 여부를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사료됩니다. 예, 최근에 교육을 받으러 오신 교육생분께서 전달해 주신 내용입니다. 본인은 상급 액화가스 승무 자격증 소지자로서 선원법 시행규칙에 따라 바로 상급 가스연료 주인 선박 승무 자격증 발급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지방해양수산청에서 가스연료 주인 선박 직무교육을 받아야 하지만 상급 가스연료 주인 선박 승무 자격증 발급이 가능하다고 안내를 받아 교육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해도 본인은 면제 대상자인데 왜 교육을 받으러 하는지 그에 대한 문의를 주셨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서 승무 자격증 발급에 대한 정확한 내용이 각 지방해양수산청에 전달될 필요가 있다고 예, 사료됩니다.
예, 앞으로 다양한 대체 연료 선박들이 어, 나올 예정이며 아, 아무래도 어, decarbonization, 즉 탈탄소 연료가 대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암모니아와 수소가 있는데 암모니아는 독식, 독성과 부식성 위험이 높고 현재는 아이지에프 코드가 아닌 새로운 코드를 만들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소의 경우에도 연료전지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적용이 되고 액체 수소가 마이너스 이백오십삼 도씨로 저장이 되어야 해서 연료의 취급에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새로운 연료와 선박 시스템에 대하여 교육과정을 계속 개발해 나갈 예정입니다. 혹시 선사 사정에 따라서 연수원의 정규 교육 일정에 신청이 불가하신 경우에 추가 교육 개설 요청하시면 최대한 연수원에서 진행 가능한 범위 내에서 검토를 하-, 해서 어떻게든 선사가 요청하는 기간 내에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추진할 예정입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육 회로 진행되는 연간 교육 횟수도 올해 진행해보니까 내년에는 팔 회 이상으로 증가해서 진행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고, 또한 최근 코로나 육 차 대유행이 예상되므로 기초교육의 경우 온라인으로도 진행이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을 한번 검토할 예정입니다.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은 양질의 교육과 교육생들, 교육생분들의 교육 만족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많은 격려와 관심 부탁드리며 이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